여기 앞에 거기가 섬이네.
꽝은 무슨. 여기서 한번 첫. 이런 건 먹을 건 아니지? 나는 이거 먹을래.
먹을래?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먹을래.
딸기 샌드. 딸기고. 이거는 블루베리고.
어, 나오자. 이거랑
이거 파파야 우유 없네.
파파야 우유는 뭐야? 파파야 우유, 파파야 우유?
알겠다. 파파야 우유.
이거 파파야 우유.
어, 파파야 우유. 파파야 우유 하고. 그러면 나도 딸기바나 하나 먹을까? 그게 딸기였잖아. 그러면 나는 블루베리.
블루베리.
어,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한 개씩 먹고 우유랑 해서 먹고. 그리고 움직이자.
어, 일로 갈까? 이거. 잠시만요. 어, 이런 건 나중에. 이거는 떠서 먹는 거야? 아, 이게 저거 계란이다.
어, 그런 것 같아요.
아, 꺼내달라고 하면 꺼내주는 거야.
아니, 비닐이 어디 있을 거야? 여기 비닐이나 컵 같은 거에.
어, 응. 군고구마 판다.
군고구마요?
어. 여기 뭔가 있었나 보다. 먹을 게.
찐빵 아니야, 찐빵?
음.
各位旅客请注意，搭乘澳门航空 NS667号班机于下午2点40分前往澳门的旅客，若您尚未办理出境通关手续，请尽速至3楼办理出 境通关手续。
이게 얼마나 충전하는 거야?
谢谢你的合作。
우리도 한 300원 정도
어, 각각 한다나?
이게 120원이나 하네. 100원이 아니라.
음,
몰라, 이걸로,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한 1,000원, 지금 1,000원짜리 있는 거만큼만 충전할까?
음, 음. 되게 낡았다.
응?
되게 낡았어.
되게 낡았어?
음,
뭐야, 여기 슬리퍼가 없는 게?
슬리퍼 없고.
응.
없는데? 여기가 냉장고가 있고.
응. 야, 여기 서랍에는. 아니,
아, 여기 있다, 여기.
거기 안에 있어?
응.
거기까지 슬리퍼 좀 던져주세요.
아이고.
그러니까 사성이나 됐는데 슬리퍼가 없으면 좀.
와, 이게 사성이라고 하기에는 <laughs> 굉장히 낡았다.
방은 크다. 다시.
여기도 뭔가 음식점인가 봐.
아,
음.
대체 뭐야? 여기 약간 이자카야 같다.
어,
일본식 이자카야 같다.
왠지 약국 같아. 어우, 위험하다, 여기. 뭐 정권 사나 봐. 어? 여기는 약간 찻집 같아.
여기 근데 왜 이렇게 턱을 많이 이렇게 만들었을까?
몰라. 아니, 만두 아니고 과자 같은, 아, 뭐라 해야 되나? 먹어볼래?
안에 저런 거 들어가는 게 많이 찐빵?
응, 찐빵, 찐빵, 찐빵. 어, 찐빵 같은 거 같아.
떡빵 이런 거 같아.
음, 약간,
이 집이 이 집인가? 중국 디저트. 어때?
어, 그런 거 같아.
여기 요거 같지?
어, 맞아, 맞아.
저거는 이거지만.
중국 디저트.
요게, 안에 뭔가 앙코 이런 거 들어가 있나 보다. 요것도 있네.
어, 그 만두가 아니고 그냥 그, 뭐라고 해야 돼?
어, 어.
찐빵 같은 거?
아무튼 그런 거네. 이 집 평점이 좋아.
어, 음, 음.
4.4야.
여기는 뭔가 다이소 같은 느낌이다.
잡화점?
잡화점. 어, 음.
밀크티?
응, 밀크티? 마시고 싶어? 음. 어, 턱 조심해. 어? 직진해? 아니면 거꾸로 가?
약간 스프 이런 거 같아.
어?
여기 보면 스프 이런 완전 국수하는 건가 봐.
응. 그런 거 같아. 국수 같은 거.
집이겠지?
음.
어.
그러니까 길 건너가 아니면은 일로 가?
마음대로 가.
일로 가보지 뭐. 저기가 버스 정류장 같이 보인다. 길 건너에.
여기 식료품점인가 봐.
어, 여기 꽃빵 같은 거 판다. 꽃빵 같은 거.
아, 꿀빵.
어, 어, 여기는 치킨을 판다. 음, 어, 여기는
닭튀김 포장 전문점 5.0 평점.
음,
평점이 5.0이야. 포장 전문.
음. 여기 학교가 있나 봐.
조심. 아, 여기 너무 이제 다른 건 좋은데 이게 너무 들쭉날쭉해서.
걸어 다니기에는 되게 힘든 것 같아.
어, 여기 은행인가 보다.
어, 그래 보인다.
여기 은행.
음. 여기도 무슨 보관소가 있나 보다.
여기 큰 개가 많아. 너무,
쭉 갔다가 이렇게 다시 저쪽 건너편으로 내려올까?
어, 그래야 될 것 같아.
저기 횡단보도에서 만나갖고 내려.
응,
그래서 우리 아까 또 반대쪽 저쪽으로.
어,
여기도 식당이다.
음. 뭔지 모르는 음식이.
훠궈, 어제 이거는 이거 새우, 이 갈아가지고 훠궈에 이렇게 떠서 넣는 거잖아.
어,
그거 같아, 훠궈, 훠궈.
음,
어. 그래서 뭐 야채 있고 만두 있고 모듬 뭐 이런 식으로.
음. 이게 1달러가 40원이지? 1원이 40원이지?
어, 어, 어.
음.
1원?
여기는 무슨 아파트 같은 데인가 봐.
아, 아파트야, 아파트.
어,
여기 아까 저로 내려갔었어.
어, 저긴가 보다. 아까 공사하던데.
우리 아까 저길로 내려갔었어.
어,
그래서 이렇게 건너서 동네 한 바퀴.
음. 아, 여기가 주차장이네. 여기도 전기차가 꽤 되나 보다. 와, 근데 여기는 저게 가정집인가 봐.
음,
저 위층이.
음, 음,
그래서, 음, 어, 이쪽으로 건널게.
테라스가 가지고. 어, 다음 신호 가자.
어, 여기 공원 있다.
아, 여기도 약간 거리공원 같은데? <laughs> 여기 이쪽 이렇게 쭉.
어, 어, 여기 잠깐 들어갔다 오자.
아, 여기? 여기는 그냥 이렇게
어, 여기는 그냥 갔다 오면 되니까.
냇가의 작은 <laughs> 동네, 냇가,
어, 근데 물고기가 많아. 이, 저기, 다 물고기잖아, 저게.
어,
뽀글뽀글 올라오는 거. 여기는, 어, 물고기 많은데?
보이지는 않지만. 여기가 뭔가 천이 있나 보다, 이렇게.
응.
천을 따라. 근데 이렇게 보니까 색감이 되게 이쁘다, 하늘이랑.
그러니까, 이게 카메라로 보는 게 훨씬 이뻐.
그지? 어, 카메라 보니까 색감이 너무 이쁜데?
어, 그러니까.
그지?
카메라로 보면 진짜 다 이쁜 것 같아.
어쨌든 거기 가던 거 좀
음.
귀엽지?
와, 이걸로 보니까 더 선명해 보인다.
어, 되게 귀엽지?
어.
가자. 어?
여기도 뭐 우리나라랑 비슷하네.
네. <laughs> 아이, 그러면 안 돼?
응, 잘 지키진 않네.
<laughs>
여기는 진짜 학교 같다. 관공서이거나. 근데 그려져 있는 색감으로 봐서는 초등학교 정도 될 것 같아. 그지?
근데 가운데 중자 있는 거 보면 너무 <laughs>
중학교야? <laughs> 그러니까 요거는 다른 건물 같고, 여기는 학교 같고.
어, 이거 체육관이래. 이건 체육관이고, 아, 이게 체육관이고, 이 옆에 있는 거는 뭐라고 아, 여기 나온다.
어, 그러니까. 음, 음.
초등학교.
어, 그치, 그치.
어,
그러니까 색깔이 초등학교 같아.
어, 이건 초등학교.
음,
요건 체육관이고, 그지?
음, 음.
어. 셴친 Primary School 가오슝 City. 어, 네. <laughs> 무슨, 뭔 소리, 뭔 소리,
어려워, 어려워. 뭔 소린지.
뭔 소리고.
음,
어쨌든 초등학교인 걸로 여기는.
초등학교고. 은행이잖아.
아니, 우체국이네, 우체국.
우체국, 포스트.
포스트. 어.
아까 우리가 잘 은행이라고 했던 데가 포스트네.
우체국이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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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는 이게 앞에 저게 있으니까 번호판이 있고 한 명씩 계속 가는 거라서 난 은행일 거래.
어, 어, 어,
은행에서도 근데 여기도 모르겠다. 우체국도 은행 업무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 잠깐 포스트. 우체국인 걸로.
우체국.
그리고 여기가 아까 내가 얘기했던 버스 정류장이 이건 것 같아.
버스 정류장. 여기랑 반대편에도 버스 정류장이야. 저것도 서는 것 같아. 저 표지판. 저 기둥 앞에 뭐 있잖아.
어디?
요 기둥 전신주 앞에 요런 거 파란색 요렇게 보이잖아.
아, 음,
저것도 정류장이야. 마주보고 있어, 이쪽, 이쪽, 이쪽.
음,
저기도 그러면 이거 83번 하나 오겠지.
음.
어, 뭔가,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 좌우간,
여기 길, 여기 학교 이름이고, 여기 길 이름이고, 저기 뭐, 차이친 Elementary 이거 무슨 초등학교 elementary네.
음, 여기도 소학교네. 소국 뭐 어쩌고 국송가 뭐 이렇게 써 있는 것 같던데.
초등학교. 맞아요. 소학교.
음, 이게 약간 여기가 시장 같아.
이 안에?
대각선. 여기가. 어, 물 떨어진다. 어, 건너시죠.
어디로? 어디로?
어, 대각선으로 갈 거야.
대각선. 아, 여기서 뭐 비슷하네.
음. 어, 조심해라. 무서워.
일로 가면 흑룡고가 있네요.
어디로?
이쪽으로 쭉 가면.
어,
우리 여긴데 두 블럭에 흑룡고가 있어. 그 무슨 만두 같은 거 파는 그런 데 같아.
어, 어.
있다고. 그냥 그렇다. 일로 가볼까 그냥?
음. 아니, 가보자.
글로 가볼래?
여기도 약간 시장 같아.
어.
요렇게 돌아와 볼까, 그럼?
우리 동네 앞을 마스터해야지.
어, 어.
집 앞을 마스터해야지.
음. 근데 여기가 약간 시장 같은 느낌이야.
아, 그러네. 여기랑 이쪽.
어, 이건 뭔지,
아, 이거 물이래.
어?
물.
물을 팔어. <laughs> 어,
Water refill. Self-service water refill.
그러니까. 신기하네. 앞에 보니까,
그래서 물통을 갖고 와서 여기서 물을, 여기 물을 사 먹는 거야?
어, 어, 그런가 봐. 아, 여기 시장 같지.
어. 들어가 볼까?
여기 저기 가서 들어가. 아니, 여기 들어가서, 아, 요렇게 들어가자. 요 조금만 더 갔다가, 어,
아,
음. 아, 근데 안에 안 들어가자. 안에는 오픈이 안 된 건지, 문을
아침에 하는 건가?
모르겠다.
아침에 하는 걸 수도 있겠다.
음,
아니, 오늘 휴일이라서
뭐, 그럴 수도 있고. 근데 보통, 어, 어,
가게 문이 많이 닫혀있네. 내일?
음, 네. 아, 여기 그 국수집이고.
다 국수나 뭐 이런 거 먹고.
음. 와, 여기에 이런 식의 주방이, 음. 그러니까 이 안에가 다 닫혀 있어.
그러네. 근데 여기 자체가,
아니면 이제 시장이 원래 있었는데 죽었던지 그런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게, 음. 아, 대부분의 음식이 품절이 돼.
음. 쌀과 오리, 아, 지금 오후라서 품절인가 보다.
음, 음.
그지? 맛집인가 봐.
어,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네. 이 시간에 다 품절인 거 보면.
음,
내일 뭐 내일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우리 바로 호텔 앞이라서
음, 여기는 치과 같아.
좋아.
넥시, 치과.
덴티스트 그러네.
어, 치과, 치과.
치과, 치과. 어디?
건너가자. 이쪽으로는 인도가 없어.
어,
일로 가던지, 일로 가던지. 어디로 갈까?
원하는 대로.
어? 일로 가보자. 여기 카센터인가 봐. 음, 진짜.
미용실?
근데
벨라 이거 보니까 미용실이네.
너무 다들 오래돼 보여. 그리고 아까 지나가던 그 시계방 중에 하나는 세이코 무슨 일본 일제 시계들이 진열은 돼 있는데 다 이렇게 먼지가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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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laughs> 대박.
어, 산타클로스네.
올해는 이런 풍선이 유행이더라. 뭔가 뭐 매달려 있고 이런 거 풍선은.
음, 음. 근데 이게 지금 한문이라서 눈에 전혀 안 익는다.
어, 그지.
이런 데를 진짜 오래간만에 왔다.
응.
학교 졸업한 이후에 한문을 본 적이 없는데 <laughs> 나름 IT를 한다는 사람, 프로그래밍 하는 사람들이라
어,
이런 한문을 볼 기회가 없는데 여기는 한문이 너무 많네.
<laughs> 어. 그니까 그랬잖아. 진짜 까막눈이었다니까.
어,
말도 못하고 읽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근데 또 뭐, 그런 대로 또,
음.
그냥 뭐 밥집이면 들어가 먹고 커피숍이면 들어가 마시고 뭐 이러는 거지.
음, 어, 차 온다. 피해.
차가 멈췄어.
만두인가 그거 먹을 거야, 형이? 먹어볼 거면 살짝 들렸다 가고.
끌려가 볼까? 일단 방향이 어쨌든 이 방향이라서.
음, 음.